이천이십 년도 벼베기 행사가 전국 최초로 여주에서 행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홍기한 농가에서 이천오백 평방미터 약 칠백오십 평의 하우스에서 진부 올벼와 또 시험 재배하는 가남 일 호를 재배하게 됐습니다. 저희가 삼월 오일 날 어, 벼를 이양해서 백십삼 일 만에 오늘 수확을 하는 것입니다. 아침과 저녁에 기온차가 어, 심하고 또 양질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고 또 남한강이 흐르는 맑은 물로서 재배를 하고, 저희가 또 특별히 단백질 함량 육 퍼센트 이하 어, 수등급쌀을 올부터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빨리 기억이 나야 되는데 그냥 대왕님표 이렇게 하면 또 브랜드가 비슷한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온리 여주 라이스 생각난다라는 보조 브랜드를 달았습니다. 그래서 여등쌀이라고 느낄 수 있게끔 매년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고 해서 어, 여주쌀은 어, 당연히 좋은 쌀이다. 어, 그래서 여주쌀이구나 하는 에, 인식을 갖도록 이렇게 어, 앞으로 추진해 나갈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. 생각난다 여주쌀 화이팅!